안녕하세요, 서윤입니다. 최근 일, 이인 가구의 급격한 증가에 따른 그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 소형 주택의 인기가 나날이 높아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지금 강남구 논현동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 다양한 옵션들은 물론이고 공간 활용까지 우수한 분양 현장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딘지 저와 함께 찾아가 보시죠. 서울시 강남구 논현동은 황금노선이라 불리는 지하철 구 호선의 핵심 입지에 위치해 있는데요. 사통팔달 뛰어난 교통망이 형성돼 있으며 무엇보다 강남의 대표 업무 밀집지와 인접해 탄탄한 수요가 확보된 곳인데요. 실패 없는 투자가 가능해 누구나 믿고 투자할 수 있는 강남의 대표 투자처! 논현동에서 주목해볼 오늘의 현장을 직접 찾았습니다. 어, 어, 이 근처라고 얘기 들었는데? 어, 이거 새 건, 어, 안녕하세요. 와, 새 건물이 눈에 확 띄었어요.
네네네.
그리고 약간 저는 유럽에 온 듯한 느낌을 <laughs> 받았는데 건물이 너무 예쁜 것 같은데 어떻게 지으셨어요?
예, 여기는 그, 그 외벽을 전부 돌로 마감을 해가지고 고급스럽게 지었고요. 또 일 층은 주차를 용이하기 위해서 주차 공간을 확보를 많이 했습니다. 또한 무인 택배함과 씨씨티비를 한 열한 네 곳을 설치를 해가지고 주민 편의시설과 방범에도 고려를 해서 시공을 하였습니다.
와, 저 아직 집 보기 전이거든요. 근데 장점을 벌써 후루룩 너무 많이 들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집을 구경을 한번 해볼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쪽으로 가시죠.
아, 네. 아, 진짜 씨씨티비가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예, 예.
외관부터 튼튼함이 딱 느껴지지 않나요? 내부를 보기 전인데도 이미 제 마음에 쏙 들더라고요. 오, 어머, 인테리어 이 감각적인 거, 어머, 여심 저격, 취향, 취향 저격 당했는데요. 저 오자마자.
예.
와, 톤도 너무 예쁘고 인테리어 자체가 굉장히 영하면서 감각적이네요.
예, 맞습니다. 여기 지역이 그 젊은 직장인들이 많이 거주하다 보니까 그런 트렌드를 감안해서 저희가 전체적으로 인테리어를 이렇게 꾸며봤습니다.
와, 그러면 여기는 방인가요?
아, 이쪽이 방입니다.
어, 그럼 방부터 구경해볼까요?
네네네.
와, 와, 여기,
좀 이제 공간이 좀 협소하다 보니까 이, 이 접이식 침대를 마련해가지고 또 할- 공간이 또 나중에 또 편리하게 쓸 수 있도록 했고요.
네. 어, 아, 이게 접이식 침대라서 약간 공간 활용을 극대화시키려고 하셨구나.
네. 네네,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예.
당연히 기본 옵션이겠죠?
예, 맞습니다. 기본 옵션으로 해줬고, 또 편안하게 티비도 보라고 이렇게 좀 설치도 해놨습니다.
<laughs> 네, 네. 티비도 기본 옵션.
네네네.
아, 그러면은 침대, 티비 모두 기본 옵션.
예, 맞습니다.
여기에 저 예쁜 커튼!
블라인드까지, 블라인드까지.
<laughs> 네, 블라인드까지 모두 다 기본 옵션이요?
예, 예.
와, 정말 있을 게 다 있고 편안하게 내 집에서 내 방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네.
침대 한번 누워봐요.
침대예요? 아, 제가 또 지금 졸린 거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와, 근데 진짜 여기서 어, 티비 시청하고 그러기에 너무 좋아요. 와, 편하다. 이거 매트리스도 좋은데요? <laughs> 어, 편하다. 저 진짜 잠들어도 돼요? 와, 이렇게 보면 또 여기가 거실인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거실 겸 주방으로 해가지고, 어, 여기는 저 감각적으로 또 싱크대나 이런 것도 만들어 놨고, 요즘 유행하는 레트로 냉장고까지.
제가 사실 이 냉장고를 보고 너무 또 취향 저격을 당했어요. 보면 여기가 있을 게 너무너무 빽빽하게 공간 활용 잘 돼 있게 다 있는 것 같은데 기본 옵션을 좀 살펴볼게요. 그럼 붙박이장 당연히 기본 옵션이겠고, 네, 환풍기, 냉장고,
네, 붙박이장도 기본 옵션이고요. 예, 레트로 냉장고, 그 다음에 건조가 가능한 세탁기, 그 다음에 인덕션, 그 다음에 천정형 에어컨까지 전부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와, 아, 아, 그러면은 수납장, 환풍기, 냉장고, 건조기가 가능한 세탁기, 거기가 이 구 인덕션, 저 수건도 기본 옵션인가요?
네. 아, 예. <laughs> 기본 옵션입니다.
<laughs> 아, 수건도?
<laughs> 예, 예.
와, 여러분, 수건도 기본 옵션이라고 합니다. 제가 수건 옵션인 집은 처음 봐서. <laughs> 아니, 근데 이 커튼도 당연히 옵션이겠죠?
예, 맞습니다.
어, 커튼도 기본 옵션. 오, 오, 이거 뭐, 베란다예요?
예, 베란다입니다.
아니, 여기 베란다가 있단 말, 이렇게 베란다도 그냥 당연히.
예.
<laughs> 베란다도 당연히. 와, 어머, 날씨까지 바로 보일 수 있고. 베란다, 베란다가 굉장히 좀 넓은 편이에요. 여기에 커피 테이블 같은 거 놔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여기에 제가 요즘 삼겹살에 빠져있는데 <laughs> 삼겹살 구워 먹어도 될 정도로 크기가 굉장히 크고 널찍널찍하네요.
예, 좋습니다. 네.
날씨 좋은 날에는 빨래 같은 거 널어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예, 좋습니다.
어, 와, 이게 또 베란다가 또 베란다가 있었네요. 그럼 여기 화장실인 것 같은데 화장실 한번 볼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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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볼까요?
와, 화장실도 정말 있을 거 다 있는 화장실.
예, 맞습니다. 그 시- 세면기하고 샤워기가 일체형으로 고급 이제 오피스텔에서나 적용될 수 있는 거를 저희가 어, 시공을 해놔가지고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와, 이 세면 거울까지 너무 귀여운 게 그야말로 여심 저격의 하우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자, 선생님, 마지막으로 이 집 한번 피알 한번 제대로 해주시죠.
네. 네. 어, 여기는 이제 그 젊은 직장인들이 많이 거주하다 보니까 그 젊은 직장인들 감성에 맞게 인테리어를 꾸며놨고요.
어, 이제 도배라든지 그다음에 싱크대, 붙박이장, 옷장, 뭐 침대까지 모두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놨고요. 그다음에 이제 가전으로는 천장형 에어컨과 그다음에 냉장고, 그다음에 티비, 그다음에 인덕션, 뭐 냉장고까지 모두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조, 젊은 직장인들이 반응이 굉장히 높은 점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 인 가구의 수요가 많은 요즘 트렌드에 딱 맞는 곳이라 더 눈길이 가더라고요. 작은 공간이지만 얼마나 효율적으로 배치하느냐에 따라 활용도가 달라지잖아요. 하지만 이곳은 실거주에 꼭 필요한 다양한 옵션은 물론이고요. 안전한 거주를 위한 보안 시스템까지 설치되어 몸만 들어와서 바로 거주할 수 있겠더라고요.
어, 저희들이 보통 입지를 설명드릴 때 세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가 교통, 두 번째가 학교, 세 번째가 주변 환경입니다. 첫 번째 교통 같은 경우에는 그 황금 노선이라 불리는 구 호선, 동서를 가로지르는 구 호선 언주역이 근처에 있고요. 그 다음에 칠 호선 학동역이 가까이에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환경으로는 주거지역과 상업지역이 이제 분리되어 있어서 어, 본 입지는 이제 깨끗하고 조용한 곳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용으로 보통 말씀을 드릴 때는 공실 없이 임대가 잘 나가는지가 중요한데, 어, 이곳은 구 호선 언주역이 어, 의료관광특구로 지정이 되어 있어서 의료관광 종사자분들이 많이 계시고, 그리고 이제 회사들이 근처에 많아서 직장인들 수요는 풍부하게 있는 상태입니다.
황금 노선인 지하철 구 호선 언주역의 역세권 입지에 위치한 오늘의 분양 현장 어떻게 보셨나요? 탄탄한 수요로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거둘 수 있는 투자 일 번지 강남구 논현동에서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뤄보시는 건 어떨까요?